여행을 하려면 잘 먹어야죠. 순천 남녘들 밥상에서 꼬막 정식을 먹었습니다.
자, 이번 열차는 3시에 출발한 열차입니다.
오동도에 도착, 동백열차를 타고 입장하여 10여 년 만에 오동도를 돌아봅니다. 와, 초록의 동백나무들이 숲을 이루었는데 동백꽃들은 벌써 시들어가고 있습니다. 등대를 찾아 올라갑니다. 산책하기에 너무나 좋은 곳이네요. 등대를 지나서 바닷가로 찾아가 봅니다. 남해바다의 잔잔한 바다가 너무 좋아요. 영상을 거꾸로 돌려보며 새로운 재미를 찾아봅니다. 동백꽃은 떨어지며 두 번째 꽃을 피운다는 말처럼 감성 가득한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자, 이제 해상 케이블카를 타러 지상공원을 올라가 봅니다. 여수 여행을 여러 번 했지만 케이블카는 처음 타봅니다. 왕복 17,000원입니다. 서쪽 하늘이 물들기 시작하면서 바다가 황금빛으로 변하기 시작하는 모습입니다. 오늘 목표는 케이블카를 타고 야경을 보는 것인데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해질 때까지 카페에서 2시간을 쉬다가 출발합니다. 하늘에서 보니 아름다운 여수 밤바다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정말 멋지네요. 돌산대교 아래로 지나오는 배도 멋지고 여수 밤바다 노래가 절로 나옵니다.
오늘 잠시 여수 밤바다의 멋진 풍광을 감상하고 가시죠. 이번엔 요트 체험을 하러 가봅니다. 1인당 25,000원입니다. 하얀 돛을 펼치고 바다를 미끄러져가는 체험을 상상하셨다면 실망하실 듯합니다. 1시간짜리 정식 체험은 돛을 펼쳐주는데 30분짜리 체험은 한 바퀴 돌아주고 끝낸다고 하네요. 급 실망입니다. 제주 체험할 때는 와인까지 제공하던데 너무너무 실망입니다. 요트 체험한다고 아쿠아플라넷도 포기했는데 아깝습니다. 점심을 먹고 예술랜드에 왔는데 월요일은 휴무라는 잘못된 정보가 있습니다. 연중무휴이니 믿지 마시길. 입구에 들어서니 환상적인 미디어 길이 화려하게 펼쳐집니다. 통로를 지나 밖으로 나오니 다양한 조형물들이 세워진 조각공원이 나타납니다. 인어공주의 동굴을 지나 계속 올라갑니다. 공중그네도 있고 스카이워크 시설도 있어 다양한 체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마이더스의 손이 보이니 마음이 급해지는데 줄 서는 사람이 없네요. 인스타에서 자랑삼아 올리던 그곳에서 나도 사진 한 장 만들어 봅니다. 여러 조형물들이 언덕에 세워져 자리를 잡고 있지만 마이더스의 손을 제외하고는 그저 그렇습니다. 예술랜드에는 미디어아트 조각공원 이외에 에도 트릭아트 등 몇 곳이 더 있어요. 예술랜드를 끝으로 여수 1박 2일 여행을 마칩니다. 다음에 또 찾아보겠습니다.